153페이지 매개 변수로 나타낸 함수의 미분법 설명하겠습니다. 어떤 x가 t에 관한 함수입니다. 어떤 y도 t에 관한 함수인데요. 요거를 이 t를 두 xy를 연결시키는 매개 변수라고 합니다. 근데 이 매개 변수로 이루어진 함수를 dy dx를 구하라고 하는 그런 문제입니다. 밑에 보시면 화면을 올릴게요. Dy dx 요거를 구하라고 하는데, 미분법의 성질 중에서 이제 요런 성질이 있잖아요. 번분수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이렇게 날리면 이쪽이 되죠. 그래서 dy dt, dx dt 이렇게 dy dx 이렇게 표현합니다. Y를 t에 관해서 미분을 하고요. X를 t에 관해서 미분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고요. 잠깐 예를 들면 이렇게 됩니다. 필수예제 09번 보시면 dy dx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dy dt, dx dt. 그래서 요 y를 t에 관해서 미분을 해요. 그래서 앞으로 뚝 떨어지기 위해서 마이너스 1을 해서 어떻게 됩니까? T가 되죠. 그래서 여기는 t가 되고, 그리고 x를 dx dt잖아요. X를 t에 관해서 미분하면 2t 마이너스 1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되고 분모는 0이 안 된다. 이렇게 표시하시면 됩니다. 내용이 어렵지 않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음함수 미분법 설명할게요. 155페이지입니다. 음함수 미분법 대단히 중요하고요. 꼭 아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자, 음함수 미분법은 이 다음에 잠깐 설명드릴 건데요. 계산 방법이 되게 독특해요. 그래서 계산 능력을 길러야 됩니다. 자, 음함수 표현이라는 게 있고요. 음함수 미분법이라는, 음함수 표현이 있고 양함수 표현 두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y equal 0 이렇게 된 거를 양함수 표현이라고 그래요. 양함수 표현이라고 하고요. 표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fx, 이렇게 되고 equal 0 요거를 음함수 표현이라고 해요. 양함수 표현, 음함수 표현 이렇게 얘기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거, 이런 식으로 푸는 거를 음함수 표현이라고 하고요. 양함수 표현은 y equal 이렇게 표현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157페이지를 잠깐 보시면요. 157페이지 여기 있습니다. 이거 잠깐 올릴까요? 네, 자, 올리고요.
그리고 이렇게 돼 있으면 157페이지 개념 익히기 보시면 152번인데요. 다음 음함수를 표현한 것만 고르시오 그랬어요. 그래서 요거 당연히 얘는 음함수겠죠. 얘도 열을 넘기면 음함수잖아요. 얘도 열을 넘기면 음함수예요. 근데 얘는 y꼴로 표현해야 되죠. 이것만 양함수예요. 이거를 넘기면 음함수가 되지 않냐 이렇게 주장하셔도 되는데요. 지금 현재 있는 상태에서 확인을 하는데 이꼴 제로가 음함수 표현이고 y꼴이 양함수 표현이긴 한데 이제 상수로 이렇게 나와 있는 이거 있잖아요. 이것도 음함수 표현이라고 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음함수 표현은 니은, 디귿, 리을이 돼 있습니다. 이 0도 상수고 이것도 상수잖아요. 상수로 표현된 거는 음함수 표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음함수에 대해서 155페이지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방정식 fxy는 equal 0에서 xy가 정의된 구간을 적당히 정하면 y는 x에 대한 함수가 되고 이거는 y를 x에 대한 음함수 표현이라고 합니다. 됐죠? 이거 보시면 되고, 우리가 이제 원방 있잖아요. 원의 방정식. 원방은 함수가 아니에요. 원방은 함수가 아니에요. 근데 이제 구간을 적당히 정하면 그건 함수가 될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원방을 이제 x를 넘긴 다음에 y 그 제곱근 처리를 해서 y는 뿔마 1-x 제곱분의 1이에요. 그래서 이 플러스 부분이 윗뚜껑이고요. 이 마이너스 부분이 아랫뚜껑이거든요. 그래서 윗뚜껑을 이렇게 표시를 하시고 구간을 정해요. 마이너스에서 1 사이. 그래서 니은은 정의역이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가 되고 치역은 0에서 1인 함수가 되죠. 이 경우는. 근데 요 같은 경우는 하나의 x에 대해서 y가 두 개잖아요. 그래서 함수가 안 돼요. 기역은 함수가 안 되고 얘도 함수가 된답니다. 마찬가지로. 그래서 요 음함수 표현한 이 원방에서 xy를 적당히 정하면 원래는 함수는 아니지만 x에 대한 함수로 니은 디귿을 표현할 수 있다는 거죠. 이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밑줄 그어놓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됐죠? 중요한 건 뒷부분에 나와 있어요. 제가 요거부터 설명을 할게요. 구별을 해야 되는 거가 있는데요. 자, dy, dx를 구하기 위한 음함수 방법이 있고요. 역함수도 역함수 미분법 방법이 있는데 이거 혼돈을 하시면 안 돼요. 지금 제가 말씀한 게 무슨 얘기인지 모르지만 설명하면서 이해될 겁니다. 자, 이 문제 잠깐 볼게요. 역함수 미분법을 이용해서 y equal x의 4분의 1을 dy, dx를 구하래요. 이거를 dy, dx를 구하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다는 거죠. 하나는 양함수 미분법이 있어요. 그래서 y equal로 양함수 표현을 만들어내고요. 그 다음에 얘를 미분을 해요. 그래서 앞으로 뚝 떨어지고 지수에 마이너스 1 해서 4분의 1의 x의 4분의 마이너스 4분의 3 이런 식으로 구하는 방법이고, 요거를 뭐요? 밑으로 내리니까 이렇게 되고 제곱근을 표시하면 이렇게 됩니다. 됐죠? 이걸 양함수 미분법이라고 하고요.
음함수 미분법은 음함수를 표현한 상태에서 미분하는 건데요. 실질적인 거는 합성함수 미분이 돼요. 합성함수 미분. 그래서 얘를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게 아니라 이거를 4제곱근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표현하거나 이렇게 표현해요. 이게 이제 정통 음함수 표현이긴 한데 얘를 이렇게 해도 뭐 미분하는 데는 상관은 없어요. 그래서 굳이 이렇게 놓고 미분할 필요는 없고 이 상태에서 x에 대해서 미분을 해요. 그럼 얘는 순조롭게 1이 되고요. 얘는 x가 없잖아요. 그렇다고 y가 x랑 무관한 함수가 아니라서 합성함수 미분한다는 거죠. 그래서 dy에 대해서 미분하고 dy dx 이렇게 한다 그랬어요. 미분법의 성질이 있다 그랬죠. 그래서 얘는 앞으로 뚝 떨어지고 지수의 마이너스 1, 4의 y의 3승이 되고 dy dx가 돼요. 그래서 얘를 던지면 dy dx 이렇게 돼요. 이게 음함수 미분법이에요. 그래서 음함수 미분법은 결국은 합성함수 미분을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역함수 미분법이 있어요. 역함수 미분법은 이건 x에 대해서 미분을 했잖아요. 양함수 미분법이나 음함수 미분법. 근데 역함수 미분법은 y에 대해서 미분을 해요. 그래서 요 y 4승 equal x를 x equal y 4승으로 이렇게 바꿔줘요. 그 다음에 이거를 y에 대해서 미분하면 dx dy가 되고 4y제곱이 되고요. 이거를 역수를 취해서요. 뒤집어서 여기다 집어넣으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음함수 미분법 한 거랑 똑같아요. 자, 이게 이제 dy dx를 구하는 세 가지 방법이라고 합니다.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됐죠? 그리고 위에 역함수 미분법은 좀 이따 다시 설명드리고요. 157페이지 개념 익히기를 한번 풀어보십시오. 잠깐만 멈추고요. 됐죠? 자, 그 다음에 필수예제 10번을 한번 음함수 미분법으로 풀어보십시오. 필수예제 10법은 조심해야 되는 게 요 2번은요, 곱미분 해야 돼요. 곱미분. 잠깐 설명을 할까요? 자, 곱미분 하셔야 됩니다. 자, 요거는 이제 앞에 거 미분을 x에 대해서 미분하잖아요. 앞에 거 미분하면 어떻게 돼요? 요거 앞에 거 미분하면 2x가 되고요. 그리고 뒤에 거는 그대로 놔두고요. 그리고 앞에 거 놔두고 뒤에 거 미분하는데 이게 이렇게 되는 거죠. 다시 설명드릴게요. 앞에 걸 미분을 하고요. 뒤에 거를 그대로 곱하고요. 앞에 거를 놔두고 dx에 대해서 y 3승을 미분을 해요. 그리고 이쪽은 dx가 되고 상수 2가 되잖아요. 그래서 이쪽은 0이 되고요. 요거는 이제 2x가 되고 y의 3승이 돼요. 그리고 x가 되는데요. 얘가 이제 y가 x랑 무관한 함수는 아닌데, y가 x랑 무관한 함수는 아닌데 이거를 x에 대해서 미분할 수 없으니 dy에 대해서 미분을 하시고 dy dx 이렇게 처리를 한다는 거죠. 그럼 얘가 어떻게 돼요? 여기에 3에 3의 y의 제곱이 돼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머지 처리해서 계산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좀 어렵습니다. 어렵습니다. 얘 같은 경우도 여기서는 2x로 묶었는데요. 그렇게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뭐 그냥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두 덩어리로 묶었어요. 그 다음에 곱미분 들어간 거죠. 아시겠죠? 한번 해보십시오. 잠깐 화면 멈추고 요거 필기를 하시고요. 자, 159페이지 잠깐 설명드리겠습니다. 159페이지요. 위로 올라가고요. 자, 159페이지입니다. 자, 필수예제 11번이고요. 역함수 미분법을 이용해서 다음을 구하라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 배우는 상태라서 역함수만 미분하지 말고 다 해봅시다. 첫 번째, 이거 양함수 미분법을 하려고 하거든요. 근데 얘는 y꼴 이렇게 표현이 안 돼요. 그래서 양함수 미분법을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음함수 미분법을 하려고 해요. 음함수는 합성함수 미분이죠. 그래서 얘를 x에 대해서 미분을 해요. 그래서 1은 요거는 x에 대해서 미분하는데 x가 없으니 y에 대해서 미분하고 dy dx 하자는 거죠. Dy dx를 y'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y에 대해서 미분하면 4y가 되고 y'이 되고 y에 대해서 미분하면 3이 되죠. 그리고 y'이 되고 상수는 미분하면 0이 되네요. 그래서 y' 묶어줘서 이렇게 계산하시면 됩니다. 됐죠? 그리고 역함수 미분법은 얘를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y에 대해서 미분해요. y에 대해서 미분을 하면요. 그리고 뭐야? x equal로 만들어야 되죠. x equal은 되어 있네요. 그러니까 고칠 필요는 없고요. y에 대해서 미분하면 4y에 플러스 3이 되고 요거를 dy dx의 역수취한 여기에다가 대입을 해서 계산하시면 됩니다. 되셨죠? 자, 그리고 여기 이제 2번 설명을 하겠습니다. 요거는요, 양함수 미분법 가능하죠? 그래서 마찬가지 여러분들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함수 미분법은 어떻게 해요? 이거를 사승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만든 다음에 합성함수 미분을 들어가시면 돼요. X에 대해서 미분하는데 y는 x랑 무관한 함수가 아니니까 dy로 하고 dy분의 dx에서 dy분의 dx가 y'이죠. 그래서 이렇게 미분하고 이렇게 한 다음에 던지면 됩니다. 그리고 역함수 미분법. 역함수 미분법은 x equal로 만들어줘야 된다 그랬죠. 그래서 요 식에서 x 남겨놓고 던진 다음에 2분의 1로 나눠준 거죠. 그래서 x equal로 만든 다음에 이거를 y에 대해서 똑같이 미분을 하시고 그리고 이걸 역수로 취해서 계산하시면 됩니다. 됐죠? 잠깐 화면 멈추고 1번, 2번 필기를 하십시오.
됐죠? 자, 3번은요. 이제 요거 아크 탄젠트라는 건데요. 이거는 양함수 미분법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보시면 1번만 잠깐 보여줄게요. 자, 이게 아크 사인이라고 하는데요. 대학교에서 배워요. 그래서 y꼴로 표현할 수는 없어요. 대학교에서는 표현할 수 있지만, 근데 이렇게 표현하더라도 얘를 미분하기가 좀 어려워요. 우리 공식이 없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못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고교 과정에서. 그리고 2번은 이제 음함수 미분법이니까 얘를 x에 대해서 미분하고 1이 되고요. 그리고 뭐야, 코사인 y고 y prime 되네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1이 되고 코사인 y가 되고 y prime이 되고 코사인 y분의 1 시컨트 y가 되네요. 됐죠? 그리고 이건 x equal로 나와 있으니까 역함수 미분법은 y에 대해서 미분해서 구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y에 대해서 미분한 코사인 y고 이걸 역수로 취해서 계산하시면 됩니다. 됐죠? 3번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자, 160페이지 하기 전에요. 156페이지 잠깐 넘어오십시오. 156페이지입니다. 자, 이거 잠깐 다시 개요로는 설명할게요. 자, dy dx를 구하는 방식이 양함수 미분법, 음함수 미분법이 있어요. 양함수 미분법, 음함수 미분법은 x에 대해서 미분을 하는 거고, 음함수 미분법은 합성함수 미분이지 별다른 거가 없다는 거죠. 그리고 3번이 중요합니다. 역함수 미분법은 x equal 만들어 놓고 x equal에 동그라미 쳐주세요. 그리고 y에 대해서 미분하는 방식이죠. 근데 요거랑 이 3번이랑 위에 요 3번을 구별을 하셔야 돼요. 개념 원리에서는 이제 혼돈을 주면서 문제를 설명을 했는데, 요거는 뭐냐면 그 dy dx를 구하는 있잖아요. 계산 테크닉인 요거 3번을 얘기한 거예요. 그리고 이 부분은 그 얘기를 한 게 아니라 그 역함수를 미분하라 그런 거를 물어보는 문제라서 얘가 다르거든요. 완전히 개념이 다른데 이제 같은 걸로 취급을 해서 이제 문제에 혼돈을 줬어요. 그래서 자, 왼쪽은 역함수 미분법은 dy dx로 구하는 방법이에요. 방법. x equal로 만들어 놓고 y에 대해서 미분을 하고 y에 대해서 미분한 다음에 dy dx는 dx dy dx는 dx dy분의 1이라서 요걸 dx dy를 여기다 꽂아서 계산을 하자. 그러니까 dy를 dx를 구하는 방법 중에 하나인 역함수 미분법이라는 거고요. 위에서 얘기한 요거는요. 위에서 얘기한 요거는 dy dx를 구하는 역함수 미분법의 계산 테크닉이고, 이거는 역함수를 미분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좀 다르다는 거죠. 자, f의 inverse x를 gx라고 놓고 얘를 이제 미분하라는 거죠. 그래서 얘는 solver는 이렇게 돼 있어요. solver는 Y는 fx가 있죠. 역함수 영역은 이렇게 바를 쳐서 영역을 구별을 할게요. 그래서 xy change를 하면 역함수를 구할 수 있죠. 역함수를 구한 거죠, 벌써. Xy change 하자마자 역함수를 구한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의 y꼴은 gx가 되는 거고요. 이 상태에서 x에 대해서 미분을 해요. 그래서 이게 음미가 돼요. 음미. 음함수 미분법이 돼요. 음함수 미분법이 돼서 1이 되고, 이거를 dx에 대해서 미분하는데 y는 x랑 무관한 함수가 아니니까 dx에 대해서 미분한 걸 dy, dx, dy 이렇게 해서 약분이 되죠. 여기 이제 dy예요, dy. 자, 화이트로 깨끗이 다시 해드릴까요? 여기가 이제 dy입니다. Dy예요. 그래서 이렇게 날아가게 되니까 요거를 f'y가 되고요. 그리고 여기는 뭐예요? y'이 되죠. 그래서 y'을 구하는 게 요거고, 그래서 f'y분의 1이에요. 되셨죠? 근데 y' 뭐예요? g'x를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y는 gx가 돼서 이렇게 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구하는 게 목적이에요. 역함수를 미분하자. 이게 solve 1이에요. 자, solve 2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수학하에서 여기가 이제 A가 있고 F가 있고 B가 있고 F 인버스가 있으면 FA가 이쪽으로 가면 B가 되죠. 그리고 B를 inverse를 주면 A가 돼요. 그래서 이 원리는 이해했지만 기계적으로 외워야 된다 그랬죠. 어떻게 외웠어요? B랑 A를 바꾸면서 inverse를 붙여준다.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넘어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위로 갈 때는 어떻게 돼요? 얘랑 얘랑 바꾸면서 inverse의 inverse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된다. 이렇게 기계적으로 외워야 된다 그랬죠. 그래서 얘를 얘랑 얘랑 맞바꿔치기를 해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고요. 이거를 이제 x에 대해서 미분을 해요. 그러면 f'-gx가 되고 g'-x 그리고 1이 돼요. 그래서 g'-x를 요거를 이렇게 당기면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이거랑 똑같잖아요. 그래서 이 두 가지 방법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둘 다 다 유용하게 쓰니까 둘 다 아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거는 역함수를 미분하라는 거고요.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이번에 역함수를 미분하라는 거고, 이 역함수 미분법은요, dy dx를 구하는 방법이 계산 테크닉이라는 거죠. 그걸 두 개 구별하셔야 되고, 개념 원리에서는 혼돈을 줬어요. 혼돈을 줬는데 어떻게 했냐면 dy dx 요거는 계산 테크닉인데 또는이라고 같이 이렇게 놔줘서 더 헷갈리게 만들었죠. 그래서 요거를 주의하셔야 됩니다. F 인버스가 gx를 얘기해요. Gx를 미분한 거고요. 그리고 요 y는 어떻게 되냐면 gx가 돼요. 알고 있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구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다. Y는 fx라고 하고 역함수를 구하고, 그리고 xy change하면 역함수를 구할 수 있다는 거고, 이게 역함수 영역이고요. 이쪽이 원함수 영역이죠. 그래서 x에 대해서 미분하는데 음함수 미분법을 쓴다.
그래서 이렇게 미분하고 f의 y를 dx에 대해서 미분하는데 y가 x랑 무관한 함수가 아니기 때문에 dfy, dy, dy, dx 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고 요거는 y에 대해서 미분하니까 y prime y고 여기는 y prime이 된다. Y prime 요거를 던지면 이렇게 되고 y prime은 역함수 영역에서 미분한 거기 때문에 g prime x가 된다. 역함수 영역에서 미분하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까지가 다 역함수 영역이에요. 이렇게 아시겠죠? 그래서 얘가 이렇게 된다. 이렇게 푸는 방법이 있고 이제 맞바꿔치기 하는 방법이 있다 그랬죠. 맞바꿔치기 한 다음에 x에 대해서 미분을 하면 g prime x가 이렇게 되니 요거랑 같다. 두 가지 방법이 있다고 했어요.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되셨죠? 대단히 중요합니다. 수능에 한 문제씩 꼭 나옵니다. 160페이지 원래대로 돌아가서요. 제가 요 부분이 조금 설명이 조금 notation도 안 맞아서 제가 요거를 다시 풀었어요. 그래서 요거를 설명드릴게요. 자, y는 fx라는 거죠. 그래서 xy를 change를 했어요. 그래서 역함수로 영역으로 넘어왔죠. 그 다음에 이거를 x에 대해서 미분을 하는 거죠. 이거는 뭐야? 음함수 미분법으로 써요. 그래서 1이 되고요. 그리고 3의 y제곱 y prime, 이거는 x에 대해서 미분하는데 x가 y랑 무관한 함수가 아니기 때문에 y에 대해서 미분하고 x에 대해서 다시 미분하고 3의 y의 제곱 y prime, 2의 y의 y prime, 요거는 y prime. 그래서 y prime은 묶어내서 인수분해서 이렇게 구하고 얘가 역함수가 gx라고 나오고 gx를 미분한 거에다가 요걸 x에다 3 대입하라고 했으니 3 대입하라고 한 거죠, x. 근데 3을 대입하려고 했더니 3이 없죠? x가 없죠? 그래서 이거에 해당되는 y를 구해야 되는데 조심해야 되는 그 이 x를 어디다 대입을 해야 되냐면 여기다 대입하시면 안 되고요. 지금 우리 역함수 영역이잖아요. 넘어가면 안 돼요. 여기에요. 역함수 영역이요. 요 x를 여기다 대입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됐고요. 얘를 인수분해를 해서 y를 구했어요. 이 부분은 뭐예요? 0이 아니라서 y는 0. 그래서 거꾸로 y는 2를 구해냈고요. 얘가 제로가 되는 지점. 그래서 그거를 대입해서 6분의 이렇게 구한다고 합니다. 아시겠죠? 제가 화면 내려드릴 테니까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것도 마저 필기하세요. 되셨죠? 자, 그 다음에 161페이지 이계도 함수 설명드릴게요.
이게 도함수는 두 번 미분하는 거예요. 그래서 f2 prime 그리고 y2 prime d제곱 y dx의 제곱 d의 제곱 dx fx 요거랑 같은데요. 조심해야 되는 거는 요 d 쪽은 여기가 제곱이 돼 있고요. y 제곱이 아니에요. 그리고 여기는 x 쪽에 제곱이 있고요. 여기 y, d 쪽에 제곱이 아니에요. 둘 다 아니에요. 요거를 조심하셔야 되고, 이것 때문에 틀리는 학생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감점 처리돼요. 1점인가 2점인가요? 그래서 두 번 미분한다는 의미는 dy, dx를 한번 미분하고요. 걔를 미분한다는 의미거든요. 그럼 요거 잘 보세요. d가 몇 개 있어요? d가 두 개 있죠? 그래서 d제곱이 되는 거고요. dx가 몇 개 있어요? dx가 덩어리째 두 개 있죠? 근데 가로를 생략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된다는 거죠. 아시겠죠? 주의하셔야 됩니다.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세요. X에 대해서 두 번 미분하면 됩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네. 자, 이거 해보시면 되고요. X에 대해서 두 번 미분하시면 되고, 설명은 안 할게요. 계산의 문제라서. 필수예제 16, 14번도 두 번 미분해서 미정계수 결정하시면 되고, 요거는 잠깐 주의할게요. 내신 시험에 조금 나오는 문제인데요. 자, 요거를 이제 한 번 미분을 해요. 그래서 미분을 하죠. 이렇게. 근데 얘를 정리를 해야 돼요. 정리 후 미분하고 그냥 미분하면요, 겁나 복잡해져요. 그래서 정리 후 미분하고 다시 미분해서 정리하고, 정리를 한 다음에 대입을 해요. 제발. 정리를 한 다음에. 그래서 f' 여기다 대입을 하고 f2' 여기다 대입하고 f' 여기다 대입해서 y를 지그해서 이렇게 만들어요. 얘가 뭐라 그러냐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항상 성립한다고 했으니 x가 뭐다 항상 성립해야 되면 얘가 제로가 돼야 돼요. 됐죠? 그래서 이 부분이 제로가 돼야 돼요. 그래서 a는 마이너스가 된다고 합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세요. 정리 미분 여기 제일 중요합니다. 네, 마치겠습니다.